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설 연휴 즐겁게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공중보건학 총론 두 번째 시간으로 인구의 개념과 인구론, 인구 통계의 개념, 인구 구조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하기에 앞서 어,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본 강좌는 저자들이 무료로 제공하기 위해서 만든 강좌입니다. 그러므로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해의 소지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부담 없이 편하고 즐겁게 또 재미있게 함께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중보건학 총론에서 인구의 개념 및 인구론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구의 정의를 먼저 알아야겠죠. 인구란 일정 시간 및 일정 지역에 거주하는 인간의 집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 시간 및 일정 지역 내에 거주하고 있는 인간의 집단을 인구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우리 인구론이 있겠죠. 십팔 세기 말 인구론에서 만혼 금욕으로 인구 증가 억제를 주장한 토마스 알 말더스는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생산은 산술급수적으로 늘기 때문에 체계적인 인구 조절이 필요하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인구가 늘어나게 되면 결국은 생산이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빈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구 조절이 필요하다라고 주장한 것이 바로 토마스 알 말더스, 즉 천칠백구십팔 년에 주장한 토마스 알 말더스의 인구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인구 억제와 관련된 주장이 있는데 천팔백이십이 년 프랜시스 플레이스는 신 토마스 알 말더스주의를 주창하면서 만혼이나 금욕 같은 부자연스러운 방법보다는 피임을 통해서 인구를 억제할 수 있다라고 하는 최초의 주장을 펼쳤었죠. 자, 그리고 천구백십육 년에 마가렛 생거는 미국의 산아제한 진료소를 개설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이 년 오텐스는 이십삼 개국 대표가 모여 국제가족계획위원회를 설립하게 됩니다. 자, 이 설립된 국제가족계획위원회는 스웨덴의 국가가족연맹 아이피피에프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어서 인구통계의 개념을 간단히 알아보고 가죠. 자, 인구통계의 개념에는 인구정태 통계가 있고 인구동태 통계가 있습니다.
인구 정태 통계란 특정 기간의 인구의 분포라든지 크기, 밀도, 연령 등을 나타내는 것으로 인구조사를 통해서 결정되는 것이 인구 정태 통계다라는 거고, 인구 동태 통계는 일정 기간 인구가 변동하는 상황을 말하고 보건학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출생률이라든지 사망률, 혼인율, 영아 사망률 등의 신고 자료의 근거가 되는 게 바로 인구 동태 통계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구 정태 통계와 인구 동태 통계가 있는데, 인구 정태 통계는 인구 조사를 통해서 결정이 되고, 인구 동태 통계는 보건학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 인구 동태 통계다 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인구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구 성별 구성을 먼저 알아야겠죠. 여자 백 명에 대한 남자의 인구비에 대한 게 나와 있는데, 성비는 여자 인구수분의 남자 인구수 곱하기 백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성비는 태아의 성비를 의미하고, 이 차 성비는 출생시 성비, 삼 차 성비는 현재 인구의 성비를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차 성비 같은 경우는 출생시 성비로 장래 인구를 추정하는 자료로 활용하게 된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심할 게, 시험에 이 보기가 나오게 되는데 다음 중 인구의 성비에 대한 내용이 틀린 것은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성비는 태아의 성비고 이 차 성비는 출생시의 성비인데, 이 출생시는 어디에 사용이 된다? 장래 인구를 추정하는 자료로 사용이 된다라는 것. 그 다음에 삼 차 성비는 현재 인구의 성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체크해 두시고, 이 성비 구하는 문제가 가끔씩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여자 인구수분의 남자 인구수 곱하기 백이다. 그런 거, 분모가 여자 인구수죠. 그리고 분자가 남자 인구수고, 여자 백 명에 대한 남자 인구비입니다. 남자 백 명에 대한 여자 인구비가 아니고 여자 백 명에 대한 남자 인구비가 바로 인구 성별의 구성이다라는 거. 그 성비는 어떻게 된다? 분모가 여자 인구수고 분자가 남자 인구수고 그 다음에 곱하기 백이라는 것. 그 다음에 일 차 성비는 태아의 성비고 이 차 성비는 출생시 성비, 삼 차 성비는 현재 인구의 성비를 의미한다 라는 것과, 특히 이 차 성비는 출생시 성비는 장래 인구를 추정하는 자료로 활용이 된다 라는 것 꼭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참고사항으로 시험에 가끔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한번 보죠. 일 세 미만은 영아 인구를 의미하고 일 세에서 십사 세까지를 우리 소년 인구라고 하고 십오 세부터 육십사 세까지를 생산연령 인구, 육십오 세 이상을 노년 인구라고 하죠. 생산연령 인구가니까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요거 꼭 하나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기준이 있다라는 거, 일 세 미만은 영아 인구, 일 세에서 십사 세까지는 소년 인구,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는 생산연령 인구, 육십오 세 이상은 노년 인구라는 것 다시 한번 여러분들 상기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액티브 러닝 체크를 통해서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액티브 러닝 체크를 보면 일 차 성비가 아까 태아의 성비, 이 차 성비는 출생시 성비, 근데 장래 인구를 추정하는 자료로 활용되는 게 바로 이 차 성비, 출생시 성비다라는 거 여러분한테 얘기했었죠. 삼 차 성비는 현재 인구의 성비다라는 거요. 보기 문제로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요런 일 차 성비는 태아, 이 차는 출생, 삼 차는 현재 인구라는 것만 체크해 두시면 시험 문제 맞추는 데는 별 무리가 없습니다. 가장 쉬운 문제죠, 사실은. 이어서 연령 요인에 따른 인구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구의 구조를 비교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분류로서 성별, 연령별, 인구 구조의 모양을 그래프로 나타내게 되는데 이를 인구 피라미드라고 합니다. 인구 피라미드에 따른 인구 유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피라미드형이 있는데 피라미드형은 인구 증가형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다산다사형이라고도 하고 후진국형 인구 구조를 갖다가 피라미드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출생률이 조절되지 않아서 일정한 수준이 유지되던가 아니면은 출생률이 일정 부분 저하되기 시작했다 하더라도 사망률의 저하가 빨라서 인구가 증가하는 단계로 볼 수 있는 발전형 단계를 피라미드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영에서 십사 세의 인구가 오십 세 인구의 두 배가 넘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종형이 있습니다. 종형은 인구 정지형이라고도 하고 소산소사형, 선진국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형태로 출생률과 사망률이 낮다고 보면 되겠죠. 출생률과 사망률이 낮기 때문에 정체인구가 이루어지는 정체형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에서 십사 세 인구가 오십 세 이상의 인구의 두 배가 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시험에 가끔 정체형을 물어보는데 이 정체형을 갖다가 종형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꼭 챙겨두셔야 되겠죠. 다음은 항아리형이 있는데 이 항아리형은 인구 감퇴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출생률이 사망률보다 낮은 선진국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소산소사형, 인구 감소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망률이 낮고 정체적이지만 출생률이 사망률보다 더욱 낮아 인구가 감소하는 감소형 인구 구조를 갖다가 항아리형이다 라고 하죠. 영에서 십사 세의 인구가 오십 세 인구의 두 배에 미치지 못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별형은 인구 유입형이라고 하죠.
생산 연령의 인구가 전체 인구의 이분의 일 이상인 도시 유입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입형, 도시형 인구 구조, 생산 연령 인구가 많이 유입되는 도시형 인구 구조가 뭐냐 물어보면 바로 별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 인구가 전체의 오십 퍼센트를 넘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시형 하면 뭐다? 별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인구 감소형 하면 뭐다? 항아리형이다 라고 보시면, 어, 되겠죠. 마지막으로 인구 유형 중 표주박형이 있죠. 표주박형은 인구 유출형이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농촌형이라고도 하죠. 생산 연령의 인구가 전체 인구의 이분의 일 미만인 경우를 의미합니다. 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의 인구가 전체 인구의 오십 퍼센트 미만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표주박형은 농촌형, 인구 유출형이라고 보시면, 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마지막으로 표주박형까지 다 학습을 했습니다. 인구 유형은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피라미드형, 항아리형, 종형, 별형, 표주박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구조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인구 전수조사와 간접 인구조사로 나눌 수 있죠. 인구조사는 그래서 천구백이십오 년에 실시되어서 매년 오 년마다 시행하는 것이 바로 인구 전수조사다. 다른 말로 하면 국세조사, 인구 센서스라고 하는 것이고, 매년 오 년마다 시행하는 것이 바로 인구 전수조사다라는 겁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오죠. 간접 인구조사는 출생신고서, 사망신고서, 이혼신고서, 뭐 혼인신고서 및 전입 및 전출신고 등 신고자료를 근거하여 조사하는 인구정태통계가 바로 간접 인구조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험에 여기서는 인구 전수조사만 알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점검으로 관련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인구 통계에서 오에서 구 세 인구란 보기 일 번 만 사 세 이상 만 팔 세 미만 인구, 이 번 만 오 세 이상 만 십 세 미만 인구, 삼 번 만 사 세 이상 만 구 세 미만 인구, 사 번 사 세 이상 구 세 이하 인구. 자, 인구 통계에서 오에서 구 세란 오 세도 포함이 되고 구 세도 포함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이상과 미만, 이하에 대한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으면 되겠죠. 오 세도 포함이 되려면 이상이 돼야 되겠죠. 구 세도 포함이 되려면 당연히 구 세 이하거나 십 세 미만이거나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오 세도 포함이 되고 구 세도 포함이 되는 보기의 내용을 한번 찾도록 하죠. 보기 일 번에 보면 만 사 세 이상이라고 된다는 뜻은 사 세까지 포함이 되니까 해당이 안 되는 거죠. 이건 오 세부터 시작이니까요. 보기 이 번 만 오 세 이상. 자, 이거는 포함이 되네요.
만 오 세 포함이 됐습니다. 만 십 세 미만, 만 십 세 미만이니까 구 세까지 해당이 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오 세부터 구 세까지 해당이 되네요. 답은 그러면 이 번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기 삼 번 한번 보죠. 만 사 세 이상, 사 세까지 포함이 되니까 이것도 안 되죠. 보기 사 번도 사 세 이상, 이것도 안 되네요. 자, 답은 이 번이라는 걸 금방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인구 통계에서 오에서 구 세란 오 세하고 구 세가 포함이 되는 거니까 만 오 세 이상 십 세 미만 인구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이 번이 됩니다. 문제 쉽죠? 자, 이 번을 보죠. 인구 구성 중 십사 세 이하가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두 배 정도이며 출생률과 사망률이 모두 낮은 형은, 자, 이 이야기는 소산소사형을 찾으라는 뜻이죠. 자, 보기 일 번의 피라미드, 이 번 종형, 삼 번 항아리형, 사 번 별형이 있습니다. 십사 세 이하가 육십오 세 이상 인구의 두 배 정도고 출생률과 사망률이 낮은 형, 즉 소산소사형에 사는데 소산소사형은 항아리형과 종형이 있죠. 자, 그런데 출생률과 사망률이 낮다라는 뜻은 정체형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정체형 인구 유형은 우리가 종형이라고 했었죠. 답은 그러면 이 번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다시 한번 우리 해설을 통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구 피라미드는 크게 피라미드형, 종형, 항아리형, 별형, 표주박형이라고 했었죠. 자, 우리 피라미드형은 출생률이 조절되지 않고 사망률이 점차 저하되는 형, 그래서 후진국형이라고 얘기했었죠. 또 뭐였죠? 후진국형이라고 얘기했었고 다산다사형이다 라고 얘기했었죠. 인구 증가형이다 라고 하는 것이 피라미드형이다 라고 했습니다. 종형은 출생률과 사망률이 모두 낮고 인구 증가가 정체 상태인 형, 그래서 종형을 정체형, 소산소사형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선진국형에 해당되는 게 종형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세 번째로 항아리형은 다른 말로 우리 방추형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래서 사망률이 낮아 인구 증가율은 정체 이상이나 출생률이 더욱 저하여 오히려 인구가 감퇴되는 감소형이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항아리형은 인구 감소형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번째로 별형은 다른 말로 도시형이라고 했었죠. 또는 인구 유입형이라고 했습니다. 인구 이동에 의해서 나타나는 형으로 생산 연령 인구가 전입에 의해 이루어지는 경우, 그래서 인구 유입형을 도시형이라고 얘기했죠. 다른 말로 또 별형이라고 됐고요. 자, 오 번에 우리 표주박형이 있습니다. 표주박형은 인구 전출형, 즉 유출형이니까 농촌형이 해당이 되겠죠. 도시형과 반대되는 생산연령 인구가 전출에 의해 나타나는 형을 갖다가 의미합니다. 그래서 표주박형은 농촌형 인구 구조로 유출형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인구 피라미드는 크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시험에 잘 나오는 거는 종형과 별형이 아주 잘 나옵니다. 종형은 소산소사형, 정체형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별형은 우리 도시형, 인구 유입형이라고 했었죠. 저 피라미드부터 어 뭐 종형과 항아리형, 별형, 표주박형은 다 알아야겠지만 특히 종형과 별형을 관심 있게 봐주십사 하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 인구 피라미드를 정리해 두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험에 자주 나오는 형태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나오게 됐을 경우 가장 맞히기 쉬운 것이 바로 인구 피라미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삼 번 일명 도시형 유입형이라고 하며 생산층 인구가 전체 인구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인구 구성의 유형은 보기 일 번 별형, 이 번 항아리형, 삼 번 농촌형, 사 번 종형. 도시형, 유입형 하면 여러분들 내가 별형을 외우라 이야기했었죠. 답은 일 번이라는 걸 금방 확인할 수가 있고요. 별형은 도시형, 유입형이다. 그래서 생산연령 인구가 많이 유입되는 도시형 구조를 말한다. 그래서 십오 세에서 사십구 세 인구가 전체 인구의 오십 퍼센트를 넘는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항아리형은 뭐였죠? 소산소사형이라고 했고 인구 감소형이라고 했고, 종형은 소산소사형이고 인구 정체형, 인구 정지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농촌형은 다른 말로 우리 표주박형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인구 유입형이 아니라 인구 유출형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삼 번의 답은 일 번 도시형인 별형이 답이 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공중위생관리학에서 일 단원인 공중보건학 총론을 학습해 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이 단원 질병관리에 대해서 같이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